성남문화원이 올해도 학교로 찾아가는 문화 역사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문화해설사가 직접 학교를 찾아가 성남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임해 초등학교에서 진행된 수업에 신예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분당구 이매동 이매초등학교입니다. 문화해설사가 성남을 상징하는 꽃, 나무, 새에 대해 알려주고 아이들은 그동안 몰랐던 우리 마을 이야기에 귀를 쫑긋 세웁니다.
성남을 상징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아, 지금 가장 많이 피는 꽃, 주변에 분홍색, 예, 철쭉, 예, 철쭉이 바로 성남시의 꽃입니다.
성남문화원이 해마다 진행하는 내 고장 성남 바로알기 프로그램입니다. 문화해설사가 학교를 찾아 지역에 얽힌 역사와 문화에 대해 이야기를 나눕니다. 성남의 마스코트 새남이와 새롱이부터 남한산성 수어장대 등 문화유적까지 역사문화 수업을 통해 미래를 이끌어갈 학생들에게 애향심을 불러일으키고 문화유산의 소중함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이 성남은 그 인위적으로 태동된 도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성인들도 성남의 문화 역사에 대해서 잘 모르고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그 자녀들은 더 모릅니다. 이래서 바른 성남의 문화와 역사를 학생들한테 인식을 시켜주고 우리 성남에 이러한 훌륭한 문화 역사가 있다는 이런 것을 심어줌으로써.
내 고장 바로알기 프로그램은 오는 십일월까지 지역 내 마흔여덟 개 초중고를 대상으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에이비엔 뉴스 신예림입니다.